반갑습니다. 와이제이요요클럽 윤종입니다. 제가 방금 손을 이렇게 한 이유는요, 오늘의 실험 주제는 바로 fingertip 실험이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도 굉장히 궁금하셨을 겁니다. 어떤 요요가 fingertip이 제일 오래 버티는지, 어떤 요요가 가장 fingertip을 잘 버티는지 되게 궁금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fingertip hole이 들어간 대표적인 요요 몇 가지를 두고 제가 어떤 요요가 가장 fingertip이 오래 도는지 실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 따라오시죠!
Follow, follow me.
자, 첫 번째 실험은요, 어떤 요요가 fingertip을 잘 버티는지 실험을 해볼 건데요. 자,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요요 팩토리의 셰르파, 씨쓰리 요요 디자인의 무브, 매직 요요의 스카이바, 홀커빌 선수의 호라이즌, 아이요요사의 아이요요 투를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 다섯 가지 요요의 공통점은 가운데에 fingertip hole이 있다는 점입니다. 셰르파도 이렇게 둥글게 홈이 파져 있고요. 자, 아이요요 투도 이렇게 둥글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무브도 자, 이런 식으로 홈이 파져 있고요. 자, 근데 홈은, 무브 홈은 약간 뾰족해요. 자, 그리고 스카이바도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호라이즌은 홈이 파져 있는 게 아니라 이쪽이 아예 둥글어요. 네, 이쪽이 아예 둥근 건데, 자, 어떤 디자인의 요요가 가장 지금부터 슬립이 어, fingertip에서 얼마나 버티는지, 자, 지금부터 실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일단 초를 재야 되기 때문에요. 저희가 어, 최첨단 장비를 이번에 나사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 시계 재는 로봇인데요. 자, 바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계 재는 로봇 나와주세요. 굉장히 최첨단입니다. 시계 재는 로봇인데요. 사람 같아요. 지금 이게 다 실리콘입니다. 네, 실리콘이고, 그리고 반지도 이렇게 딱 하고 있습니다. 진짜 사람같이. 농담이고요. 자, 바로 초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가락에 올리는 순간 어, 바로 초를 잴 겁니다. 자, 갈게요. 먼저 아이요요 투 프로입니다. 허!
Cause you are my girl.
기본적으로 아이요요 투는 fingertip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fingertip hole이 있긴 한데, 자, 아이요요 투는 안 되는 걸로 결론이 났습니다. 네. 네, 일단 아이요요 투는 이 초입니다. 자, 그래도 기술은 잘 됩니다. 아이요요 투. 자, 다음은 호라이즌입니다. 호라이즌으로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흡! 호라이즌!
오, 이건 좀 버틴다. 오, 버텨요, 버텨요. 잘 버팁니다. 오! 호라이즌! 이야! 자, 더 버텨줘! 자, 더 버텨주세요, 호라이즌. 아, 정말 오래가네요, 이거. 역시 호라이즌입니다. 이렇게 오래 갈 수가. 오, 오, 안 돼! 끝났어요. 몇 초죠? 오우! 이십육 초. 대기록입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요팩토리의 셰르파로 한번, 어, 기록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셰르파는 이제 모양이 독특해서 왠지 잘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준비 시작! 오! 들어갔어요. 바로 들어갔어요. 어, 이거 왠지 엄청 오래 돌 것 같아요. 어, 이건 멈출 생각을 안 합니다. 오! 오, 셰르파! 오! 가자! 어, 뭐야? 벌써 끝이야? 헐, 끝났어요. 몇 초인가요? 아, 셰르파 십구 초 나왔습니다. 자, 일단 순서대로 나열을 해볼게요. 자, 이 지금 현재 일 등입니다. 일 등, 그 다음에 이 등, 네, 삼 등. 잠정적으로 이 위치인데 일단 삼 등입니다. 다음은 씨쓰리유 디자인의 무브입니다. 자, 무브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갑니다. 홉! 오, 바로 들어갔어요. 자, 과연 무브는 얼마나 나올 것인지. 오, 무브 오래 갑니다. 무브 오래 가요. 어, 뭐야? 무브 끝났어. 헐. 무브, 제가 제일 오래 돌 것 같았는데, 오, 십칠 초밖에 안 돌았어요. 십칠 초면은 지금 셰르파보다 안 돌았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 지금 이 순서입니다. 지금 현재 순위고요. 이제 다음 요요는요. 자, 유일하게, 어, 플라스틱 요요, 스카이바입니다. 자, 스카이바로 한번 기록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스카이바는 유일하게 플라스틱인데 얼마나 돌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자, 준비, 시작! 오! 오, 한 번에 꽂혔어요. 역시 스카이바입니다. 오, 예. 어, 엄청 오래 돌고 있어요. 야, 이거는 근데 이게 손가락에 올라갔을 때 그 느낌 있잖아요. 이게 웬만한 풀메탈보다 좀 오래 도는 것 같습니다. 오, 되게 오래 도는데? 헉!
이십 몇 초예요? 이십오 초, 이십육 초. 와우. 삼십 초? 헐. 이야! 지금 같은 조건으로 돌렸는데 스카이바가 삼십오 초가 나왔어요. 오, 이럴 수가. 자, 이걸로 지금 모든 요요의 그 fingertip 시간 테스트를 했는데요. 순위는 헐, 이럴 수가. 지금 그 유일하게 플라스틱 요요 스카이바가 일 등을 했습니다. 네, 지금 이게 순위인데요. 어, 이거 정말 놀랐습니다. 플라스, 플라스틱 요요인데 스카이바가 일 등을 했어요. 이걸로 스카이바가 fingertip이 되게 잘 된다는 것도 증명을 했고요. 자, 그리고 요요는 설계에 따라서 그 fingertip 시간도 되게 차이가 많이 난다는 것을 지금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풀 메탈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때 이 요요가 어, 제일 오래 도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오, 이거 놀라운 결과입니다. 자, 여러분들도 한번 fingertip을 보시, 해보실 때 확실하게 결과 차이가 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실험은 어, 이것으로 마무리됐고요. 자, 다음에 두 번째 실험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실험 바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미션입니다. 두 번째 미션은 어, 볼펜에다가 fingertip 상태의 요요를 올리고, 그 다음에 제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를 쓸 건데요. 핫까지 갈 수 있는지 <laughs> 지금부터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폴커빌 영상에서 보고 배운 건데, 요요를 던지고 줄을 재빨리 빼서 볼펜에다 올린 다음에 제가 이렇게 써볼 겁니다. 자, 과연 어, 얼마나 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잘 되는 스카이바로 집었으니까 뭐 어느 정도는 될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간다! 짭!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카, 나, 타, 다, 마, 파, 사, 아직 충분한데. 아, 사, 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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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헐, 나왔어요. 다 했어요, 지금. A, B, C, D, E, F, 어, 빨리 빨리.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까지 V, X, Y.
아, 아깝다. 아, 오, 많이 했어요, 그래도. 아, 제가 실험을 해보니까 하까지 다 썼습니다. 하까지 다 썼고, 지금, 아, 이거 아깝네요. Y, 이게 Z까지만 쓰면은 완벽히 성공을 하는 건데. 제가 지금 작게 써갖고 성공한 건지도 몰라요. 제 사인을 크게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굉장히 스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 가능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전제 조건은 좀 세게 던져야 돼요. 세게 던져야지 잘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수평으로. 그리고 아까처럼 줄을 뽑게 하려면 이렇게 던지시면 안 되고 다른 방법대로 이렇게 반대로 던지셔야 돼요. 그래야 더 잘 됩니다. 흐! 예! 좋았어.
오, 이상 소리가 나요. 옹기, 종, 기, 하트. 사랑해요.
자, 마무리로 손가락까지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가자! 야! 아, 마무리 좋네요. 자, 이것으로 fingertip 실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성공! 박수!